오늘 예배에 오신 우리 모든 친구들과 귀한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교회 학교를 위해서 헌신하시고 사랑으로 섬기시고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의 준비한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과 감사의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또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 씨의 책을 읽게 됐습니다. 지난번에 담임 목사님께서 주일 예배 시간에도 잠시 소개하신 적이 있는데요. 선수를 하든 또 무슨 일을 하든 가장 중요한 모든 것은 기본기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하는 그분의 이야기는 저에게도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요즘처럼 실력과 성공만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시대에도 이렇게 올곧게 자기 신념대로 최선을 다해 사는 분이 있다는 사실에 존경심과 감사한 마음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는 그리 유명하거나 대단한 선수로서 이름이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실력과 재능이 있었지만 당시 선수 세계의 여러 부당한 상황들, 그리고 성적을 내기 위해서 스스로 몸을 혹사시키고 자기 관리를 잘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찍 선수 생활에서 은퇴를 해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들에게만큼은 최고의 훈련으로 최고의 선수 위치까지 올린 장본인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그분이 아들을 훈련시킨 방법 중에 기억에 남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훈련을 시키는 사람들은 가장 많이 시키는 훈련이 달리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슈팅 연습을 일찍부터 시킨다고 합니다. 그런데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는 달리기를 그리 많이 하지 않게 했고 슈팅 연습도 거의 마지막까지 보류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일찍부터 슈팅 연습부터 하거나 달리기만 많이 하게 되면 무릎 관절이 약해져서 선수 생활을 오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슈팅을 많이 하더라도 관절에 무리가 없을 때까지 다리 근력을 먼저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등학생이 되어서야 뒤늦게 슈팅 연습을 시작했는데 왼발로 500개, 오른발로 500개를 차도록 했다고 합니다. 보통 선수들은 자신이 찬 공을 자기가 주워오도록 훈련을 받는데 손웅정 씨는 자기가 직접 그 공들을 다 주워다가 아들의 발밑에 가져다 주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선수는 공 차는 연습을 해야지 공을 주우러 다닐 시간이 어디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렇게 작은 것 하나까지도 다 선수에게 맞춰주면서 자신을 헌신할 줄 아는 진정한 아버지이자 스승의 모습을 그분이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기에 갈 때면 항상 아들을 안아준다고 합니다. 오늘도 경기장에서 최선을 다해 뛰고 행복하게 하고 오라고, 너의 행복이 가장 중요하다고, 아버지가 너를 사랑하고 소중히 여긴다 라는 사랑의 포옹으로 배웅을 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과정이 더 중요하니 네가 최선을 다해 뛰었고 행복했다면 그걸로 된 거라고, 승패에 상관없이 아들을 안심시켜주고 늘 따스하게 격려해준다고 합니다. 이런 사랑을 받는 손흥민 선수가 어떻게 되었나요? 얼마 전 유럽 프리미어 리그에서 득점 왕에 오르게 됐죠. 아시아 최초로 그는 세계에 내놓으라 하는 선수들이 간절히 원하는 그 득점왕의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롤모델이었던 호날두 선수보다도 더 높은 평가를 받는 세계적인 축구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버지는 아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넌 아직 세계 최고가 아니다. 하루라도 연습을 게을리하면 언제든 무너질 수 있다. 그렇게 계속 훈련하도록 하고 하루도 쉬지 않고 훈련을 시키고 늘 그 훈련에는 아들과 똑같이 뛰면서 그 시간을 함께 보낸다고 합니다. 정말 말 그대로 엄격하고도 따뜻하고 또 다정하고도 무서운 사랑과 원칙이 공존하는 바람직한 부모상을 그분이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런 사랑을 받았기에 기본기가 탄탄할 뿐 아니라 실력과 인성까지 우수해서 많은 선수들에게도 인정받는 손흥민 선수가 탄생하게 된 것이 아닐까 생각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많이 사랑받은 자가 나옵니다. 바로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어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아드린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초청을 받으셔서 거기서 식사를 하시는데 동네에서 죄인 취급을 받는 한 여인이 그 소식을 듣고 시몬의 집에 간 것입니다. 바리새인 시몬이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시몬은 불쾌했던 것입니다. 자기 집에 죄인이 들어온 것도 불쾌한데 자신이 초청한 예수라는 사람이 그 죄인에게서 발 마사지를 받고 있으니 이것이 매우 못마땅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마음을 간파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시몬아, 너에게 해줄 말이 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두 사람에게 돈을 각각 빌려주었는데 한 사람에게는 5천만 원을, 한 사람에게는 500만 원을 빌려주었다가 둘 다 갚을 돈이 없어서 두 사람 모두에게 돈을 갚지 않아도 된다는 탕감을 해주었다면 둘 중에 누가 더 이 사람을 사랑하게 되겠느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5천만 원을 빌렸다가 탕감을 받은 사람과 500만 원을 빌렸다가 탕감을 받은 사람 중에 누가 더 감사하고 탕감해준 그 사람을 더 좋아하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5천만 원을, 그렇죠. 5천만 원을 탕감받은 사람입니다. 이런 쉬운 질문을 예수님이 하셨으니 시몬도 당연한 듯 대답했겠지요. 그거야 당연히 5천만 원 탕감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여자를 보아라. 너는 나를 초대하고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지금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내 발을 닦아주고 있다. 너는 나에게 환영의 입맞춤도 하지 않았으나 이 여인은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않고 있다. 너는 나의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그의 소중한 향유를 내 발에 다 쏟아부었느니라. 그렇다면 이 여인의 행동은 무엇을 보여주는 것이겠느냐? 그녀의 많은 죄의 빚이 탕감을 받아 나를 너무도 사랑하게 되었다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런데 반대로 네가 나에게 이렇게 하는 것은 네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뜻이며 너의 많은 죄의 빚이 그대로 있다는 것이 아니겠느냐? 오늘 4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다는 것, 이것이 두 글자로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이란 우리가 하나님께 수없이 많은 죄를 지어서 내 힘으로는 도저히 용서받을 수가 없는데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보혈로 내가 용서를 받게 됐고, 그래서 이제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거룩하고 의로운 자녀가 되었다는 이것이 바로 복음이지요. 이 복음이 우리 삶에서는 어떻게 드러나게 될까요? 그것은 얼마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있고 교회를 사랑하고 있는가, 주님께서 작은 자의 모습으로 임하여 계시는 그 사람들을 내가 얼마나 사랑할 수 있는가, 이러한 사랑의 모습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다른 말로 하면 많이 사랑하는 그 사람이 진짜 복음을 믿는 사람이고 그가 진짜 구원을 받은 사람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우리 영유아 유치부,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의 주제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복음을 믿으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복음을 믿는 사람은 자신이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자신이 소중한 만큼, 자신이 사랑받은 만큼 사랑을 많이 하는 사람이 됩니다. 하지만 복음을 믿지 못하면 자신의 소중함을 알지 못하고 그리고 사랑을 할 수가 없는 사람이 됩니다. 왜냐하면 복음이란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은 자인가를 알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사랑하겠다고 결심한다고 해서 사랑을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이란 결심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그러나 결심하지 않아도 내가 용서받고 사랑받았다는 복음을 믿게 되면 우리는 자신의 소중함을 알고 사랑하고 싶은 열망이 속에서부터 솟아오르게 될 것이며 그 사랑의 열망으로 교회와 세상을 넉넉히 섬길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번 교회 학교는 찾았다 하나님 나라 복음 라이더스라는 주제로 성경을 배웠습니다. 이 어둡고 험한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을 받은 자로서 그 복음을 배달하는 복음 라이더스가 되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사명이 있음을 우리 친구들이 배운 것이죠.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많은 분들은 자신을 많이 사랑받은 자로서 주님께 드렸습니다. 기도와 격려, 후원과 관심으로, 또 하루 종일 식당 봉사로, 뜨거운 야외에서 교사로 섬기면서, 또 성경 이야기들을 밤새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수고와 노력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그 모든 수고와 헌신은 향유를 부은 여인처럼 예수님의 발에 부어져서 예수님의 향기를 풍기며 우리 아이들 안에 증거되었고, 또 그 사랑으로 인해 복음을 믿고 자기의 소중함을 알게 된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이제 세상 가운데 널리 널리 예수님의 향기가 퍼져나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발 앞에 향유를 드린 모든 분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은 언젠가 우리 주님의 발 앞에 엎드려 그분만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경배하며 왕으로 섬길 줄 아는 참된 예배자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통하여 은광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로 든든하게 세워져 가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드러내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때로는 내가 정말 많이 사랑을 받은 자인가? 이렇게 받아들이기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잘 이해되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고 사랑하시는데 왜 이렇게까지 힘들게 하시는가? 진짜 사랑하시는 것인가? 오해될 때도 있으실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도 아들을 너무나 매섭고 혹독하게 훈련시킴으로 인해서 저게 무슨 훈련이냐고, 아들을 다 망쳐놓는다고, 진짜 아버지 맞냐는 소리까지 들었다고 하죠. 그러나 아들은 아버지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 훈련을 그대로 따랐고 오늘의 선수가 탄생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나를 살리려고 예수님이 버리신 것이 무엇인가를 안다면 하나님을 향한 오해가 풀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시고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려고 예수님이 감당하신 십자가의 고통을 안다면 우리는 향유를 드린 여인처럼 모든 것을 다 바쳐도 아깝지 않은 사랑으로 주님 앞에 자신을 더 드리고 싶어질 것입니다.
남들이 보기에 잘난 아빠가 아니어도 손흥민 선수는 자신을 축구선수로 만든 분이 아버지라고 고백합니다. 지금의 자신은 오직 아버지가 만든 작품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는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축구선수는 손흥민이며 아들과 함께 축구한 그 시간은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아직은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더 많이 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강하게 훈련시키고 작품으로 만들어 가시며 우리와 함께 있기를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 좋으신 하나님 안에서 우리도 자신의 소중함을 깨닫고 세상에 사랑을 전하는 복음의 능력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가 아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더 깊고 뜨거운 사랑으로 우리를 안아주시고 항상 함께해 주심을 믿습니다. 그 사랑을 아는 능력으로 먼저 자신을 강건하게 세우고 세상을 사랑으로 변화시키며 앞으로도 주님 앞에 향유 드리기를 주저하지 않고 기꺼이 헌신하는 은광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지난 봄에 진행됐던 말가세 5기 프로젝트 가정을 시상하고 축하하는 시간도 가지려고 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온 가족이 말씀으로 세워지기를 힘쓴 가정들 함께 격려해 주시기를 바라고, 더 많은 가정들이 예배와 말씀으로 세워지고 많이 사랑받은 자로서 거룩한 하나님 자녀들을 키워내는 일에 복되게 쓰임받는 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옆에 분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많이 사랑받은 자입니다. 우리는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작품입니다. 아멘. 우리를 소중히 여기시고 특별 훈련을 통해 작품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안에서 더 많은 사랑을 느끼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